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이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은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아멘. 남자만 아이들 포함해서 이만 이천 명. 그래서 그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레위인으로서 하나님의 성막 안에서 성막 모든 일에 봉사하는 것이요. 이만 이천 명이 봉사할 정도로 하는 일이 뭐라고요? 성막, 성막. 얼마나 남자만 어린아이들 포함해서. 예. 지금 광야의 여정 속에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어떤 곳이라 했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잖아요. 황무지와 같은 거예요. 출애굽해서 계속 하나님은 광야로 이끌어가요. 하나님은 빨리 가나안 땅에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광야 속으로 이끌어가. 사십 년 동안을. 그 과정 속에 광야가 어떤 곳이라? 먹을 것이 없고 위험한 곳이고 광야는 어떤 곳이다? 내일이 할지 불확실한 곳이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 우리 인생이 자꾸 그래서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만들어 가신대.
아멘.
자기 스스로 준비해가고 자기 스스로 뭔가 해나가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가. 더욱더 주님께 집중, 광야 속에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의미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대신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요, 또 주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레위 자손 열두 지파를 대신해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않았는데 따로 오늘 본문 속에 레위 지파는 별도로 그 레위 지파만도 이만 이천 명 상당히 많잖아요. 각자의 또 레위 자손 안에서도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한 번 더 같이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을 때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그리고 그의 자손들에게 각각의 직임과 역할을 감당케 합니다. 너 자리가 어디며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각각을 명하시는데 누가 명하는 거예요?
누가 명하는 거예요? 중요한 게 누구, 누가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모세.
모세를 통하여. 사람들은 모세를 통하여, 야, 저 어떻게 하나님, 뭐 하나님께서 시킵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뭐, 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각자의 어떤 위치. 나는 성막의 어느 위치, 앞쪽인가 뒤쪽인가 동쪽인가, 그리고 거기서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각자의 역할이 있다. 각자의 역할. 그런데 다른 지파는 어떻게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세웠잖아요. 이십 세 이상의 남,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지키게 했어요. 그걸 세워서. 여성들이 왜 포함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신약 믿음이 연약해서, 약한 자. 이십 세 이하들은 미성숙해서. 신약 시대에 중요한 거예요. 성숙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있으면 성숙. 믿음이 좀 성장해야 돼요.
아멘.
그런데 레위 지파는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그러잖아요. 왜 나 일 개월 된 이상들을 다 계수하라 했을까? 왜일까요? 어제 말씀과도 나왔는데 그 장자, 장자 그죠? 특별히 믿음의 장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죠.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그 지파예요. 그래서 특별히 레위 지파는 하나님 나라의 십분의 일을 나타내는 것으로 하나님의 것이에요. 레위, 모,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 중에 레위 지파는 태어나면서도 마지막까지 이제 하나님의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들 자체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소유다.
아멘.
십일조를 왜 드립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별하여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채우실 걸 믿는 거잖아요.
아멘.
십분의 일. 그렇잖아요. 모든 것이 그죠. 분명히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드리는 거잖아요. 레위지파도 마찬가지예요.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구별돼서 십분의 일은 뭐예요? 완전히 태어나면서도 마지막 주까지 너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만을 위하여 거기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멘.
신약 시대는 바뀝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제 모두가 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지는 것이죠.
아멘.
신약 시대 우리 모두가 다 이제. 그래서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 나는 속한 자다. 믿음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아멘.
분명히 나의 인생의 주인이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 믿음이 있는가?
아멘.
그 믿음의 공동체.
아멘.
믿음의 공동체다. 내가 하나님의 소유로서 분명히 나는 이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아멘.
레위 지파는 구별돼서 특별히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뭘까요? 다른 백, 다른 지파와 달리 구별되었다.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거룩이라는 단어예요. 거룩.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레위 지파는 구별되어서 저들은 사람과 또 달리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 속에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 믿음과 섬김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그들은 구별되었고 그 섬김, 봉사, 오늘도 그 봉사의 사명들 있죠. 각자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첫 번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일 개월 이상 된 모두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며 너는 내 것이라. 각자의 주신 사명이 있다. 봉사해야 될 일이 있다.
아멘.
그 진영이 어떻게 펴지는가? 그래서 레위 지파, 레위에는 세 아들들이 있죠. 십칠 절. 누구 누구예요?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레위에 야곱의 아들들이 레위가 있었는데 게르손과 레위에는 고핫과 므라리. 또 그들도 또 결혼을 해서 또 많은 밑에 종족을 낳죠. 십팔 절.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종족들이라니 립니와 시므이요. 각자 쭉 이렇게 있습니다. 게르손의 자녀들이. 그러면서 게르손은 어디에 진을 친다? 약 칠천오백 명 정도인데 이십이 절. 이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며 자리에 어디 위치하고 그리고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무슨 일 합니까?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성막 휘장의 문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문 휘장과 모든 것에 쓴 줄들이라. 아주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이 나타나 있죠.
아멘.
각자의 일들이 있다. 부르심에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이렇게 선한 마음으로 서로 동역해가는 각자의 역할들이 있다.
아멘.
각자의 것. 이십칠 절 보니까 고핫, 둘째 고핫, 고핫에게도 이런 자녀손들이 있고 약 팔천육백 명 정도고, 이십팔 절 보니까 성소를 만드는데 고핫 쪽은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보니까 삼십일 절 그들이 맡은 증거궤, 성소 안에서 등잔, 성소에 봉사하는 데 쓰인 기구들, 휘장에 쓰이는 모든 것들, 이것들을 감당해야 될 자기 역할들이죠. 성소에서.
여러분들 실제 한번 이렇게 성소, 성막들을 지어진 것들도 보기만 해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우리 그래도 언제쯤 예수 사관학교 거기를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하루 예수 강원도 원, 원주 쪽에 예수 사관학교 어, 그, 거기에서는 하루 일바, 하루 하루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한 사람당 일만 원이거든요. 만 원 점심까지 맛있게 줘요. 근데 거기 다 돌보는데 정말 시간 많이 필요해요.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어, 이, 여기 뭡니까? 우리 천주교 성지처럼 된 성지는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놨는데 거기는 처음부터까지 들어간 입구부터 예수님의 열두 사도로 준비된 문이 되어져서 어, 몇만 평 됩니다. 그래서 거기 또 성막도 있고 어, 정말 잘 해놨어요. 어떻게 시작 우리 기독교를 잘 예쁘 나타냈어요. 그래서 대부분 서울에 있는 성도들인데 모든 일들 시간만 나면 그곳에 와서 뭐예요? 거기 안을 가꾸고 돌보고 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와서 개, 어, 관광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그들 나름대로 어떻게든지 잘 표현해 놓은 것이죠. 알 수 있도록. 예수 사관학교. 그래서 한번 보고 오면 훨씬 더 실감됩니다. 이제 말씀들을 통해서 이제 각자의 역할들이 있다. 특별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게요. 삼십이 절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제사장, 제사장, 고아자 제사장들이 있는데 그들의 엘르아살, 엘르아살이 누구 어디야? 대제사장이 되어진다. 모든 성소의 기구들을 맡은 제사장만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고핫 자손들이 그 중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엘르아살을 레위인 중에 지휘관이 되도록 각자의 역할들이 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므라리 또 그들도 쭉 해서 육천이백 명 정도 삼십사 절 보니까 남자 일 개월 수가. 그럼 그들의 일은 무슨 일합니까? 삼십칠 절에 보니까 뜰 사방의 기둥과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다. 성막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일도 하나하나가 또 은혜스럽습니다. 많은 일들. 삼십육 절도 있는데 안 읽었네요. 그래 각자의 널판과 띠와 기둥과 각 성막이 얼마나 자세하고 섬세하는가. 그런 일들이 있다. 성막. 삼십팔 절에 보니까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라. 외인이 누굽니까? 이방인이 될까요? 외인이 누구예요? 제사장 외에, 제사장 외에 누구 오기만 하면 바로 죽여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바로 죽이는 거예요. 그거 누가 합니까? 성막 앞 동쪽. 동쪽이 가장 중요한 위치입니다. 성막 앞 동쪽. 성막 안으로 들어가려면 문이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동쪽에. 문이 하나예요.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고 외에는 구원자가 없는 것처럼 문이 하나예요.
아멘.
성막은 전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아멘.
문이 하나예요. 그래서 어, 거기는 모세와 아론과 아들들, 아들들이 진을 치며 가장 중요하죠. 성소의 직무를 수행하며 전체 본부입니다. 앞쪽이. 그래서 앞쪽을 향하여 성막. 오늘 성막의 그 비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지파들은 성막을 향하여 준비되어 싸우고 지키며 보호하며 나갑니다. 근데 레위 지파들은 실질적으로 구별되어 성막을 위하여 일을 하며 거기서 각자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수가 얼마 정도고요? 이만 이천 명. 정말 많은 수가 보호하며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인간의 몸으로 어떻게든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표현해 주기를 원해. 그게 무엇이다? 성막이다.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이 직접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구속하시고 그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아멘. 아멘.
신약시대는 정말 매일매일 은혜 속에 살아갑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예표한 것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성막이다. 이 성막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
아멘.
여기에 눌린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많은 그 구속의 은혜가 큰가. 십자가의 은혜, 나 같은 자가 마땅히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삶을 살아갈수록 구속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아멘.
다 같이 구속의 풍성한 은혜.
구속의 풍성한 은혜.
그걸 메모해 놓으시오. 어디 나와 있어요? 이만 이천 명이 무슨 일을 했다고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회막에서 맡은 일을 성막과 장막과 회막의 덮개와 문장, 뜰의 휘장과 성막, 제단 사이 문 이런 일들을 하고, 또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등잔대 이런 기구들을 봉사하고, 많은 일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봉사하며 헌신하며 이 모든 것이 뭘 예표하고 있다? 예수님의 단지 구원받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우리의 구속의 사건은 어마어마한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제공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은혜가 구약을 알면 신약이 얼마나 큰가. 나 같은 자가 마땅히 죽어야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오늘도 생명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구약 같으면 오늘도 우리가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될까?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빈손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죠. 어떻게 나올 때면 어떻게 해요? 양과 소와 짐승의 피를 흘려야 되고 하루를 살더라도 죄 속에 살잖아요. 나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내 대신에 거기에 피를, 내 죄를 전가하며 뿔과 뿔 사이에 내 죄를 전가하며 그 양떼를 또 죽여야 되고 그 피를 흘려야 죄의 속함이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은혜 속에인가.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의 이름만 불러도 우리 인생이 달라지며 그분의 은혜 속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성막, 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봉사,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 특별히 이만 이천 명의 거룩한 봉사, 다 같이 거룩한 봉사.
거룩한 봉사.
구별되어 거룩한 봉사. 우린 이런 걸 생각하면 거룩한 봉사, 교회의 어떤 맡은 일들, 이것도 중요해요. 각자 교회 일들 어떤 거 구성, 막 각자의 역할, 그 거룩한 봉사.
아멘.
근데 이 봉사란 단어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 뭘 일 봉사다, 이 단어의 원의 뜻이 아니라 봉사, 섬김의 원어의 뜻은 전쟁이라는 단어. 전쟁, 싸우다, 전쟁, 전쟁. 봉사는 전쟁이 전쟁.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가는 데 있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들을 양육하며 가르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신약시대에 오면 이 봉사가 전쟁, 전쟁. 이게 싸움에 달려있어요. 내 힘, 내 능력으로 내가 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을 의지하며 내 삶의 중심에 두며 나아갈 때 내 삶의 의미요, 내 삶의 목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질 때 이미 주님께서 이겨놓고 하는 싸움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광야 같은 곳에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간다. 사람들 어떻게 광야를 하면 어때요? 먹을 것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뭔가 위험한 곳이고 무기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뭔가 불확실하니까 자기 남도 뭐 노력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되어 주의 일에 집중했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갔더니 지나고 보니까 뭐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특별히 구속의 풍성한 은혜, 더욱더 혼돈된 속에서 이 마지막 시대 질서 있게 연합하여 한 마음으로 되어져가는 이 교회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빛과 이렇게 교회로서 세워져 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열두 지파, 열두 셀들로 세우고 또 나누어지고 각자의 역할들이 있고 그래서 우리 이술 목사님 계속 좀 편성을 해주고 또 원하시면 좀 구분 바꿔주기도 하고 해서 다시 편성해서 다시 한번 사랑의 교회가 각자 역할들이 있고 또 주방을 식사를 봉사를 두 사람씩 하고 있는데 어린아이들도 포함되고 남자들 포함되고 같이 봉사하고 그러잖아요. 훨씬 더 같이 또 이렇게 나누고 각자의 역할들이 있도록. 그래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뭐 두, 몇 사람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전하면 누구는 찬송을 인도하고 각자의 역할들이 있도록 조금씩 이렇게 교회가 좀 세워져 가기를 원하면 조직화되어 편성되어 합력하여 영적 싸움 속에 서로 나누며 합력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구속의 풍성한 은혜 속에 거룩한 봉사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
오늘도 각자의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공동체요, 섬김의 공동체다.
아멘.
특별히 오늘 저 여러분 각자 속에서 서로 연합되어 혼자만이 아니라 거룩한 이 마지막 시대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인생의 의미가 무엇일까?
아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것이 무엇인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오늘도 예배드리며 하루를 시작할수록 은혜 주셔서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구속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주만을 의지하며 무시로 기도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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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올 하루의 삶의 시작이 주님이 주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시작합니다.
아멘.
낮에도 또 분주하고 바쁠 때도 힘들 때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오늘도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아멘. 아멘.
내 삶의 의미가 무엇일까?
주여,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 내 삶의 중심이 무엇일까?
주여.
다시 한번 세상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더욱더 집중되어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거룩한 봉사는 전쟁이요 싸움이 있는데 하나님 오늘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구별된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 하나님 임재 속에 있게 하시며 우리의 생각까지 주의 보혈로 정결케 하시며 영적 싸움 속에 하나님 악한 영이 떠나가며 어둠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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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하루 주의 임재 속에 있게 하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며 밤에 잠을 잘 때 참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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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의 교회가 새롭게 또 편성되어 민수기 같은 광야 같은 교회 속에서 또 주님 앞에 재정비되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 이 땅 이 마지막 시대 속에 작은 교회들의 좀 이런 본이 되어지며 또 섬기며 주님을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합력하여 하나님의 꿈이 실현되어지게 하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 주의 영광 돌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교회가 되어 하나님께 합력하여 주님 온전히 열매를 맺고 마지막 시대 선교사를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시며 주의 음성 듣게 하시며 주님과의 깊은 만남 지성소의 삶으로 이 하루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